안녕하세요. 샵다나와 추천피씨 진행을 맡은 엠씨 노지선입니다. 언제나 만족스러운 성능과 가격으로 쾌적함을 제공하는 샵다나와 추천피씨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샵다나와 추천피씨는 하이엔드 제품으로 풍성하게 채워진 에이엠디 라이젠 피씨입니다. 고사양 게임을 즐기기 위한 선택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이 제품은 gaming 환경에 맞춰 나온 프로세서로 그 인기가 굉장한데요. 총 여덟 개의 코어가 열여섯 개의 thread로 동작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clock은 삼 점 사 기가헤르츠로 최대 boost 상태에서는 사 점 오 기가헤르츠까지 속도가 증가합니다. 기존의 오천팔백 엑스 제품과 비슷해 보이지만 쓰리디 브이 캐시를 통해 고용량 캐시를 탑재한 점이 다른데요. 엘투와 엘쓰리 캐시를 합해서 백 메가바이트의 캐시가 적용되었습니다. 엘쓰리 캐시가 같은 라인업 제품과 비교해도 세 배 확장된 것인데요. 그만큼 강력한 gaming 성능을 제공합니다. 게임에 진심인 게이머에게 잘 어울리는 고성능 프로세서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프로세서의 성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쿨러도 중요한데요. 그에 걸맞은 CPU 쿨러 엠에스아이 엠에이지 코어리퀴드 삼백육십 알 브이투입니다. 일반적인 수랭 쿨러와 달리 이 제품은 펌프가 라디에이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 발생하는 소음이 감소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발열 지점에서 멀어져 수명 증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펌프 코어에는 삼상 모터를 적용해 최소한의 진동으로 장시간 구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고요. 입수와 출수를 분리 설계해 차가워진 냉각수를 water block으로 빠르게 순환시켜줍니다. 이 외에도 조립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이백칠십 도로 회전이 가능한 블록헤드와 유연성이 높은 튜브가 사용됐습니다. 강력한 cooling 성능과 정숙함을 갖춘 쿨러 엠에스아이 엠에이지 코어리퀴드 삼백육십 알 브이투입니다. 고성능 피씨에는 성능을 받쳐줄 수 있는 메인보드가 필요하죠. 에이수스 터프 게이밍 비 오오공 플러스입니다. 단일 패키지로 구성된 팔 플러스 이 디알모스 전력 스테이지를 사용해서 제품 전체에 전력을 공급해주는데요. 여기에 터프 초크와 capacitor가 사용되어 긴 수명을 확보하고 곳곳에 안정적인 전원을 공급하도록 설계됐습니다. 또한 제품에서 발생하는 열을 효과적으로 제어하기 위해 칩셋 전원부 엠 닷 투 슬롯까지 thermal pad와 heat sink를 적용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cooling 솔루션을 지원하기 위해 메인보드 곳곳에 팬 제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안정적인 기능과 성능, 확장성을 갖춘 메인보드 에이수스 터프 게이밍 비 오오공 플러스입니다.
Gaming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튼튼한 메모리가 필요하죠. 팀그룹 T-Force Delta 알지비입니다. 백이십 도 ultra-wide 알지비 엘이디가 장착돼서 화려한 조명 효과를 자랑하는 제품인데요. 화려함뿐만 아니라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동작 속도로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삼십이 기가바이트 패키지로 높은 용량을 통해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하죠. 고성능 메모리에는 발열 처리가 중요한데요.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진 heat spreader를 통해 발열을 제어해 안정성과 수명 모두 증가시켰습니다. 빠른 속도와 디자인, 안정성을 모두 갖춘 메모리, 팀그룹 T-Force Delta 알지비입니다. 쾌적한 게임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그래픽카드죠. 엠에스아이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팔공 슈프림 X 십 기가바이트입니다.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천 시리즈의 상위 라인업답게 강력한 gaming 성능을 가진 제품인데요. Boost 시 동작 clock 천구백오 메가헤르츠, 엠에스아이 센터 사용 시 천구백이십 메가헤르츠까지 상승하게 됩니다. 십 기가바이트 용량의 그래픽 메모리가 탑재됐는데요. 덕분에 고해상도에서 화려한 그래픽 옵션을 적용하여도 버벅거림 없는 성능을 제공하죠. 제품에서 발생하는 열은 집중형 heat pipe와 heat sink, 엠에스아이의 특허 기술이 담긴 톡스 사 점 영 팬을 통해 제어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 Zero Frozr 기술이 추가되어서 냉각이 필요하지 않을 때 팬을 완전히 멈춰 소음 발생을 억제하죠. 큐에이치디를 넘어 포케이까지 가능한 그래픽카드 엠에스아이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팔공 슈프림 X 십 기가바이트입니다. 고용량 데이터를 다룬다면 에스에스디가 필수가 아닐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플래티넘 피 사십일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백칠십육 단 낸드가 적용된 제품인데요. 일 테라바이트의 용량과 최대 읽기 칠천 메가바이트 퍼 세컨드, 쓰기 육천오백 메가바이트 퍼 세컨드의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자체 컨트롤러인 아리스 컨트롤러가 장착되어서 고부하 작업에도 안정적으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칠백오십 티비더블유의 수명을 가지고 있고요. 오 년의 품질 보증까지 갖추고 있어서 사후 지원에서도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성능 피씨에 잘 어울리는 안정적인 에스에스디, 에스케이 하이닉스 플래티넘 피 사십일입니다. 피씨의 성능이 높아질수록 요구하는 전력 소모량이 늘어나는데요. 이를 위한 파워 서플라이, 시소닉 포커스 골드 지엠 팔오공 Modular입니다. 팔십 플러스 골드 등급의 높은 전력 효율을 바탕으로 전력 소비를 줄인 경제적인 제품인데요. 강력한 플러스 십이 볼트 출력을 가지고 있어서 고성능 프로세서 및 그래픽카드가 충분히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시간 사용에도 문제가 없도록 고품질 커패시터를 장착한 것은 물론이고요. 여섯 가지 보호회로를 적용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이 제품은 modular 제품으로 조립 편의성이 좋고요. 견고한 mesh shield 케이블과 깔끔한 flat black 케이블이 제공됩니다. 고사양 프로세서와 그래픽카드의 단짝인 파워 서플라이, 시소닉 포커스 골드 지엠 팔오공 modular입니다. PC 조립의 마지막 완성은 케이스죠. 앱코 수트마스터 피 삼천 제우스 에이알지비입니다. 앱코 스마트 쿨링 이 점 영이 적용되어서 사용자 환경에 따라 cooling fan을 빠르게 또는 느리게 조절할 수 있어서 평상시에는 저소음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눈길을 끄는 부분은 cooling fan을 최대 열두 개까지 장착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전 후면뿐만 아니라 상단과 하단, 측면에도 cooling fan 장착이 가능합니다. 수랭 쿨러 사이즈는 최대 삼백육십 밀리미터까지 지원하고요. CPU 쿨러는 최대 높이 백칠십팔 밀리미터, 그래픽카드는 사백이십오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한 넉넉한 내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조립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힌지 타입 도어가 적용되었는데요. 수직 피씨아이 슬롯, 모듈형 multi storage bay까지 갖췄습니다. 넉넉한 내부 공간과 조립 편의성, 강력한 cooling 성능을 가진 케이스, 앱코 수트마스터 피 삼천 제우스 에이알지비입니다. 샵다나와 추천 피씨에 사용된 부품들을 설명드렸는데요. 추천 피씨로 즐길 수 있는 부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리즈가 출시될 때마다 호러 장르를 좋아하는 게이머들의 관심을 받는 게임이죠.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입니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는 전작인 칠 편으로부터 수년 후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주인공은 전작과 같이 에단 윈터스가 등장하게 되고요. 오래된 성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마을에서 납치된 딸을 찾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전 시리즈에서 주인공을 맡아왔던 크리스 레드필드의 등장과 함께 마을의 숨겨진 비밀을 풀고 딸을 찾아나가는 과정에서 밝혀지는 비밀 등 흥미진진한 스토리로 많은 게이머들의 사랑을 받았는데요. 포케이 해상도 기준 최고 옵션으로 최소 칠십구 프레임, 평균 백십사 프레임을 기록해 안정적으로 구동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는 호러 어드벤처 게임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입니다. 유비소프트의 대표 open world 게임 중 하나죠. 파크라이 식스입니다. 게이머는 가상의 국가인 야라의 출신이면서 군에서 불명예 전역한 다니 로하스가 되어 활약하게 되는데요. 야라 지역의 주민들을 독재자로부터 해방하는 과정에서 게릴라 혁명에 몸을 담게 되고 게임 내에 숨겨진 요소들을 찾고 아이템을 모아 최종 보스인 안톤 카스티요를 몰아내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포케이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육십사 프레임, 평균 칠십사 프레임을 기록했는데요. 최소 프레임이 낮기는 하지만 in-game 내에서는 칠십 프레임 이상을 보여줘 부드러운 게임 경험이 가능했습니다. open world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전투와 짜임새 있는 스토리를 보여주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파크라이 식스입니다.
콘솔에서 피씨까지 점령한 마블의 인기 캐릭터 스파이더맨이 등장하는 게임이죠. 마블 스파이더맨입니다. 콘솔로 출시해서 피씨 게이머들에게 아쉬움을 남겼던 마블 스파이더맨이 피씨로 등장하면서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피씨로 플랫폼을 옮김에 따라 한층 향상된 그래픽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캐릭터의 외모와 애니메이션이 수정되었고요. 피씨 사양에 걸맞게 더욱 많은 오브젝트들이 게임 내에서 구현되게 변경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세 가지 디엘씨가 제공됨은 물론 쓰리디 오디오 지원, 햅틱 피드백도 지원해 피씨에서도 마블 스파이더맨의 모든 콘텐츠를 제대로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포케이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육십오 프레임, 평균 구십이 프레임을 기록했는데요. 날렵한 액션을 부드럽게 즐겨보세요. 뉴욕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스파이더맨의 모험을 담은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 마블 스파이더맨입니다. 지티에이 시리즈에 이은 락스타 게임즈의 대표작 중에 하나죠. 레드데드 리뎀션 투입니다. 서부 개척시대를 배경으로 반더 린드 갱단에 소속된 아서 모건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오픈 월드 게임인데요. 게이머들은 주인공 아서 모건이 되어 전작인 레드데드 리뎀션 이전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경험하게 됩니다. 총 여섯 개의 챕터와 두 개의 에필로그로 구성된 이야기는 짜임새 높은 스토리라인을 보여줘 몰입감을 한층 높이는데요. 초원과 설원 등을 누비면서 다양한 아이템을 파밍하고 돈을 벌거나 무법자들을 잡아들이는 현상금 사냥꾼이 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강도가 되어 은행을 털거나 기차를 강탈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포케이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으로 최소 육십삼 프레임, 평균 칠십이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높은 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이지만 충분히 만족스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이제는 명작 반열에 오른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 레드데드 리뎀션 투입니다. 소개해드린 샵다나와 추천 피씨 어떠셨나요? 출시 때부터 게이머를 겨냥하고 나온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팔공의 조합은 어떤 해상도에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게임 플레이를 경험하게 해줄 조합인데요. 물론 제품의 가격은 높긴 하지만 한 번 구매하면 몇 년은 사용하는 만큼 지금 피씨 업그레이드를 고민하는 사용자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강력한 퍼포먼스의 gaming 피씨 구성을 원한다면 샵다나와 추천 피씨를 선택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샵다나와 추천 피씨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엠씨 노지선이었습니다. 나만의 피씨 샵다나와.